짠! 내가 그렇게 맛있어 보이더냐? 다 피해주마. 오늘 할 게임 물고기 게임입니다. 이거죠? 심플피쉬어드벤처. 근데 이거 긴장해야 됩니다. 이것도 엄청난 똥게임이거든요. 스타트! 어? 아, 이렇게? 어, 나 잘할 것 같은데 이거? 시장을 탈출해서 바다로 가는 게임이구나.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좀 기다렸다가 오른쪽만 이렇게 살짝살짝씩 클릭하면 앞으로 가네. 오! 위키를 누르니까 방구를 껴! 방구! 그렇지! 아, 한번 이렇게 점프해서 방구! 점방! 점방하면 돼. 아, 아니 방금 게임이랑 다를 게 뭐야 이러면? 그래도 처음까지 보내지 않는다는 거. 인정. 오! 왼쪽 클릭, 방구. 왼방! 왼방! 하고 왼방! 그렇지. 벌써 채소 가게까지 왔어. 오, 그렇지! 너무 좋은데? 그리고 여기선 왼방! 아, 왼방! 왼방! 체크포인트? 큐이? 큐이는 뭐야? 아, 놀래라! <laughs> 진짜. 와. 이렇게! 그렇지, 한 번에 이렇게 많이 가는 게 있단 말이야. 뭘 먹었네? 설정에 new가 생겼어. 어? 어, 모자를 꼈어! 순조롭죠? 바다가 보인다. 야, 얘야! 거기로 빠지지 말고 여기 밑으로 가라고! 물고기가 조금 모자랄 수도. 막힘없이 진행하고 있는데 차 나온다. 오, 차 무서운데? 무섭다고 돌아가지는 말고. 오케이! 그래도 체크포인트 차 바로 앞에 있네? 필요 없어. 나 넘어가! 근데 이런 차도 위험하게 갈 필요 없이 여기 바다로 가면 된다니까, 임마. 긴장 좀 해야겠는데? 오, 다음 체크포인트 다행히 여기다! 역시 나는 방구를 껴서 한 번에 가야 돼. 어? 야, 제발. 와우! <laughs> 이게 뭐야? 어, 살았어, 살았어. 난 물고기 그 자체야. <laughs> 평지는 너무 쉬운데? 이거 지나가자마자 제발, 제발, 제발! 근데 빵빵 한 번도 안 거리네, 차들이. 참 착하네. 어? 어!
오! 오! 제발 체크포인트 좀 줘. 제발. 와. 어, 이렇게 가는 거야. 오, 시원시원한데? 집으로 들어가면 안 되지 않나? 물고기가. 요리당하려고. 오, 체크포인트! 이게 하면 할수록 적응되구나. 부셔! 문 열었다. 둘, 셋, 둘! 뭐야? 이걸 올리면 뭐가 안 되는데? 저걸 올려야 되나봐. 여기를 탁 하면? 그렇지! 무슨 가구가 이렇게 많아? 여기 사람이 안 사시나? 그렇지. 이건, 이건 오늘 깰만 하겠다. 이건 진짜 오늘 깰만 하겠다. 일단 내가 흥미를 느꼈거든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라고? 저 지붕으로 올라가야 된다고? 왜 잘못 내려가면 퇴출하고? 삭, 삭, 고! 많이 왔다. 그래, 잘못하면 태초야. 그래, 여기서 아우! 기다려. 급하게 하지마. 에너지 다 채워가. 조금만 앞으로 가볼까? 여기서 뒤집어야 되는데? 됐어, 됐어! 아, 이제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각도 좀만 잘못하면 여기로 가버린단 말이야? 아! 다시 뒤집어야 돼. 어땠어? 어땠어? 이게 나야! 체크포인트! 이제 쉬운 구간만 남지 않았을까? 가자, 엔딩 보러. 바다로 가자. 샷! 착! 그렇지. 통, 통? 통? 여기 내려가는 거 맞나? 가보는 거야. 퐁당! 어? 이제 물이야! 좀 수영은 못하나, 그럼? 킹받게 물소리만 추가됐네? 하수구를 지나서 이거 오물이야? 빨리 바닷가 가서 씻자. 아니, 파이프가 누가 이렇게 설치를 해놔? 이야! 짜! 물소리 너무 킹받지만 이런 식으로 에너지 더 채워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핫! 짜! 어땠어? 나 어땠어? 이거야. 하수구? 이러면 바다에 가까이 온 거 아니야? 하수구가 날 막는다라. 이렇게 가면 돼. 어떻게 막을 건데? 어떻게 막을 건데? 해변이다! 다 왔다 진짜. 다 왔어, 다 왔어. 갈매기 그림자? 뭐야 이 빨간색! 갈매기? 야 잠깐만, 새우깡 가져와. 잠깐만. 어? 피해! 갈매기가 요즘 많이 몸이 나빠진답니다. 사람들이 새우깡을 줘서 아, 아, 아 내가 새우깡 먹으라고 했었지? 아, 물고기 같은 것을 줘야 한다고? 근데 내가 물고기인데? 그, 그렇긴 하죠. 환경 보호를 위해 새우깡은 주면 안 됩니다. 아, 아! 새우깡 줘.
뭐라? 짠! 내가 그렇게 맛있어 보이더냐? 다 피해주마. 이젠 모르겠다. 먹을라면 먹고. 이제 배부르지 않냐 너희도? 제발! 그렇게 죽은 물고기 사백칠십일 마리. 열두 시 안에 깨면 천 원? 확인! 공짜 천 원이네? 일단 열두 시는 실패했군요. <laughs> 열두 시 이십 분? 천 원에 영 하나 더 얹어서? 열두 시 이십 분? 확인입니다. 제발! 더 왔어. 오호, 이십 분? 실패네. 일단 실패. 그래도 미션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난 이거 깨면 만 원을 받은 기분일 것 같아. 생애 첫 미션 해본 것 같은데? 아, 그렇지.
나 했어. 나 했어. 결국 시장에서 풀려나 바다로 들어간 물고기는 다시 잡혀온다고? 야. 그래도 클리어! <laughs> 근데 엔딩이 이게 뭐야? 나 다시 수산시장으로 돌아왔어? 야! 비록 미션은 못 깼어도 너무 뿌듯했어요. 뭐야?
미션 성공.
이십이 분, 이 분 지났는데! 아, 이걸 미네르바의 부엉이님 <laughs> 만원 감사드립니다. 아, 이 분 지났는데 이렇게 융통성 이씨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아, 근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미네르바 회는 회관장의 최고!